지금 건설사가 예상한 속도보다 완판 속도가 너무 빨라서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저희 이러다가 이제 백수 될 것 같아요. 지금 6억대로 괜찮은 매물 어디 살 수 있나요? 한번 찾아보세요. 6억대에서 이런 입지에 이런 위치의 동네에 신축 아파트 아마 찾기 힘드실 거예요. 지금 밖에 프리미엄이 형성이 돼서 분양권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지 마세요. 예, 여기 오셔도 충분히 프리미엄 없이 오히려 저 이소장한테 좋은 혜택을 많이 받으시면서 살 수 있는 분양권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좋은 호실들 추천드릴 만한 호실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프리미엄 주고 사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홍스윗홈입니다. 최근 벤처밸리푸르지오 분양률이 급속도로 올라가면서 분양 마감을 앞두고 있다는데 현장 계약률 1등 소장님을 만나서 요즘 분위기와 잔여세대 안내 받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소장입니다. 네, 지금 현재 분양률은 80%가 돌파를 했습니다. 이게 엄청난 속도죠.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는데 대구에서 이렇게까지 분양이 잘 되는 현장은 정말 없을 겁니다. 왜 이렇게 많이들 오셔서 잡아가시는지 한번 현장 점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진짜 이 건설사도 예상했던 것보다 지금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예상했던 시기보다는 조금 더 빨리 완판이 될 것 같고 올해 안에는 거진 완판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상담을 해보니까 공통적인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가격입니다. 많은 아파트랑 많은 기축 아파트 분양 현장들을 돌아보고 오신 분들이 마지막에 선택하는 게 벤처밸리 푸르지오더라고요. 왜 선택을 하냐고 물어봤더니 이미 그 전에 알아봤던 아파트들은 지금 현재 7억 후반 이 일대의 아파트들이 가격이 다 올라가 버렸어요. 중후반, 이제 4년차, 5년차 되는 이제 기축 아파트들 또한 이제 6억 후반 정도가 형성이 되다 보니까 이제 신축을 선호하시는 이 수요들한테는 대구에서 이제 선택지가 이 벤처밸리 푸르지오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와서 상담을 받고 내부 유니트를 보시고 결정을 벤처밸리 푸르지오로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희 이제 벤처밸리푸르지오 이제 지도로 한번 보시면 제가 설명을 좀 드리는데, 일단은 구 MBC 네거리죠. 네, 현재는 벤처밸리 네거리 역으로 지금 개통이 되면 바뀔 예정이고요. 현재 사거리 명칭은 벤처밸리 네거리로 바뀌었어요. 지금 건너편에는 이 어나더버머가 다들 알다시피 얼마 전에 사전점검이 대박이 났죠. 예, 반응도 굉장히 좋고 하이엔드 아파트가 바로 앞에 들어옴으로써 주변 일대가 일단 많이 밝아질 거예요.
고급 아파트가 들어온다는 거는 주변 환경이 엄청나게 개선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주변에 이미 고급 아파트를 사는, 하이엔드 아파트 사는 수요가 형성이 될 거고, 그 밑으로는 뭐가 있죠? 대구에서 이제 수성구 거래량이 1등이라는 이제 범어 자이 아파트가 또 있습니다. 범어 자이도 실제로 제가 가보니까 진짜 삐까번쩍 하더라고요. 아, 진짜 좀 역시 자이도 정말 아파트 이제 멋지게 잘 짓는데 이 일대가 정말 많이 이제 환해지고 많이 바뀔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바로 밑에는 지금 법원 검찰청이 지금 현재는 있는데 여기는 사실 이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연호지구로 이전을 하면서 이전하게 되면 이제 법원 검찰청 이제 후적지도 이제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바로 밑으로는 뭐 다들 알다시피 범어 네거리, 지금 대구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가장 입지가 좋다라는 평을 받는 바로 이 범어 네거리가 바로 밑에 있고요. 또 그 밑으로는 또 수성구민운동장역 이 3호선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4호선이 개통될 예정이기 때문에 4호선이 개통이 되면은 한정거장 내려가면 범어역 2호선, 또 한정거장 내려가면 3호선, 또 한정거장 올라가면 1호선, 4호선이 1, 2, 3호선을 한 번에 다 연결을 합니다. 이게 엄청나게 크죠. 이 달구벌대로가 조금 인기가 많았다라고 하면 요즘은 이 동대구로, 이 동대구역의 신세계 백화점까지 이어지는 이 라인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많은 분들이 여기를 선호하는 이유는 학군, 그리고 신축 아파트, 그리고 교통, 생활 인프라 다 잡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여기를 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 범어 네거리역은 아파트가 굉장히 <laughs> 비싸죠. 일반 84 타입도 범어 W 18억을 찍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는 게 차선책으로 바로 위쪽 동네를 많이 선택을 하세요. 디오엘로, 그리고 위쪽으로는 동대구 화성 이안 센트럴디, 지금 대구에서 가장 지금 동구 3대장이라는 아파트가 있어요. 이 아파트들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가격이 저희가 이제 할인을 하기 전보다 지금 최소 5천만 원 이상씩은 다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래되는 시세는 7억 중후반, 6, 7억대를 보던 분들이 이제는 7, 8억대 매물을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벤처밸리 푸르지오가 모든 사람한테 똑같은 가격에 할인이 적용돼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똑같은 가격에 남은 잔여 호실들 분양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101동, 102동, 103동에 보시면 위쪽은 다 마감 표시가 붙어 있어요. 예, 지금 밑에 보시면 101, 102, 103동 중에 이제 101동의 C타입은 현재 마감이 되어 있고요. 103동에 지금 C타입 일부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지금 대구가 사실 이제 분양하는 현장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마지막 모델하우스인 벤처밸리푸르지오로 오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분양 할인을 시작을 하기 전에 주변 시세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할인하고 난 다음에 주변 시세가 엄청나게 올라갔거든요. 완전 폭등 수준이에요. 예, 단 한 4, 5개월 사이에 거진 한 주변 시세가 한 1억 정도는 상승을 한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전에 이제 관망을 좀 했던 분들이 이제는 다 결정을 하셔서 바로바로 나와서 결정을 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는 진짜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른 결정, 빠른 선택이 필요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저층도 저층만의 매력이 있거든요. 저층이라고 꼭 안 좋은 건 아니고 저층도 거래가 잘 됩니다. 어느 아파트든 저층은 누군가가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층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선점을 해보시면 좋은 라인과 호수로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앞 뒤가 꽉 막혀 있는 그런 현장의 아파트가 아닙니다. 저층도 view 확보가 되고요. 그리고 채광 1조 너무 다 좋기 때문에 저층을 또 선호하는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한테는 충분히 선택할 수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층만의 매력이 또 있기 때문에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예. 지금 현재는 다들 층수가 비슷하잖아요. 남아있는 층수가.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102동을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어차피 저층이 많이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102동의 이제 저층들은 아무래도 이 단지 내 인프라가 좋은, 이 단지 내 생활이 좋은 커뮤니티가 있는 동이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 이용이 가장 유리한 동을 잡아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1층에는 상가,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인 커뮤니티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저는 사실 뭐 공인중개사이기도 하고요. 예, 오래된 경력이 있는, 경험이 많은 그런 소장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를 선택해 주시는 분들은 그냥 분양만 받고 끝나는 그런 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 사후 관리, 이제 분양부터 입주까지, 입주 후에 차후에는 이제 뭐 매매나 이제 뭐 전월세 임대까지도 책임져 줄 수 있는 담당자가 필요하시겠죠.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동산 소장이고 그런 경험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상담을 해보시면 조금 유리한 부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저를 좀 <laughs> 선택해 주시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 84B타입 유니트 안에 와 있는데요. 이 벤처밸리푸르지오에 현재 남아있는 호실들 중에서 가장 추천해 드리는 타입은 바로 이 84B 타입입니다. 예, 우리가 남향을 선호하는 게 크죠. 많은 분들이 남향을 선호하는 게 큰데 이 남향의 view는 사실 벤처밸리푸르지오는 그렇게 멋진 view는 나오지 않아요. 예, 왜 그러냐면은 바로 남쪽에 어나더 범어라는 하이엔드 아파트가 우뚝 솟아 있거든요. 근데 왜 B타입을 추천하냐? 어차피 남쪽 view는 볼 게 없어요. 그냥 어나더 범어 보는 view입니다. 예쁜 조명의 아파트를 보는 게 다기 때문에 사실 남쪽의 view보다는 이제는 채광, 일조, 햇빛이 잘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희 B타입 같은 경우는 포베이 판상형이죠. 예, 방방방방, 방방거실 이렇게 한쪽으로 해가 들어올 수 있게끔 구조가 설계되어 있어서 이런 아파트의 구조를 사시게 되면 일단은 집이 환하고 따뜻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시면 B타입은 다 남쪽을 해를 받게끔 배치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남향 위주의 배치가 많기 때문에 이제 저층이지만 해가 잘 들어오는 타입을 고를 필요가 있거든요. 사실 나이가 조금 있으시거나 view를 그렇게 뭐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사실 오게 되면 그냥 말을 안 해도 B타입을 선택을 하세요. 이런 구조가 집이 따뜻하고 항상 밝다. view보다는 내가 햇빛이나 이제 채광 이런 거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가장 이제 해가 많이 들어오는 B타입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저 이소장을 찾아주시는 분들 주목하셔야 되는 게 요즘 부동산 해결이 좀 안 돼서 머리 아프신 분들 있잖아요. 저한테 오셔서 상담만 받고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구경도 하시고 차도 한잔 마시고 여러분들의 부동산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 또는 앞으로의 부동산의 방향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 연락 주시고 저 찾아서 방문해 주세요. 제가 요새 이 벤처밸리푸르지오 모델하우스에서 상담 진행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굳이 뭐 이 벤처밸리푸르지오가 아니더라도 대구의 다른 아파트들 좀 비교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 또는 내 아파트가 잘 안 팔리는데 왜 안 팔리는지 아니면 얼마가 적정한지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모델하우스 안에서 무료 상담, 네, 성심성의껏 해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연락 주세요.